어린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천창수 교육감 선생님이에요. 건강하고 밝게 자라준 여러분이 너무도 대견합니다. 그동안 유치원에 다니며 정말 많은 것을 배웠을 거예요. 함께한 약속도 잘 지키고 친구를 배려하는 마음도 커졌을 겁니다. 유치원 생활을 즐겁게 해온 것처럼 초등학교에 가서도 하나하나 배우며 멋지게 적응해 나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. 옆에 있는 친구들의 얼굴을 보면서 서로의 졸업을 축하해 주세요. 아이들의 새로운 발걸음을 응원하기 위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도 감사드립니다. 선생님과 학부모님께서 함께해 주신 덕분에 아이들이 배움과 성장의 길을 힘차게 걸어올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올라가서도 지역사회의 다양한 자원을 활용해 자연과 역사, 문화를 체험하며 함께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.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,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합니다.